그래서 포토타임까지 계속해서 사진과 영상 촬영이 여러분 가능합니다. 근데 제작진께서 이렇게 보시다시피 상자를 준비해 주셨어요. 네. 이 중에서 카이 배우님이 난이도 표시를 보시고 총 3개를 잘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
근데 뭐 당연히 쉬운 거라고 뭐 이렇게 만만한 것만 나와 있지는 않을 거예요. 네. 어차피
세 개만 시킨다는 걸 내가 믿을 것 같아? <laughs>
<laughs> 마음에 드는 거 나올 때까지 지킬 거니까.
아, 네네.
네. 자, 그러면은 하나씩 좀 오픈을 해볼까요?
네. 그, 자, 뭐부터 해볼까요?
최상부터?
최상부터 하면 좀 재미없는 거 아니야?
최상부터 하면 좀, 최상은 조금 아껴놓자. 어차피 시킬 거니까.
그러면 하는 조금 그러니까 중부터.
여러분. 중부터?
중부터?
자, 좋아요. 그럼 제가 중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.
아, 좋아요.
중은 <laughs> 이거 뭐야?
이건 뭐야?
아까 수사반장 역할 교체. 권총을 들고 빅벨과 함께 수사반장 과몰입.
아, 그럼 내가 반장이 되는 거고
반장이 되는 거고, 그러면 내가 이 선글라스를 끼고 기어를 바라보면 되겠네요. <laughs>
이렇게 하고 앞으로 나가 사진 찍는 거죠?
앞쪽으로 나올까? 아니, 수사반장답게 좀 멋지게 폼을 잡아줘야죠. 총 쏘는 폼이라도. 응? 그럼 난 사랑에 빠질게. 좋아. 자, 중치고는 난이도가 그닥 그렇게 이 정도는 우리 오늘 한 난이도에 비하면, 푸른 산호초에 비하면
어, 네, 내가 재미없는 얘기했을 때랑 비슷한 수준이었던 것 같은데.
좋아요. 자, 그럼 다음 난이도로 한번 가봅시다.
네.
자, 중이 이 정도인데 그 하 한번 볼까?
네. 그럼 하루 한번 가볼까요? 하루? 어.
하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볼까요?
아, 이게 어떻게 하야?
이게 어떻게 하야? 그러니까 난이도 랜덤이라니까. 자, 하츄핑 머리띠 착용 후 하츄핑 버블건을 쏘면서 상큼하고 발랄하게 제자리에서 3번 빙그르르 돌기. 진짜 나오는 거야. 오, 나오는 거야. <laughs> 자, 지문대로 쏘면서 좀 천천히 돌아요. 잘 지키게. 자, 여기 하수 쪽도 좀 가주시고요.
귀여워요. 자, 여러분 보통 콘서트 가면 막 소리 질러 그러면 소리 지르시잖아요. 우리 카이베어가 힘낼 수 있도록 제가 소리 질러 하면 여러분은 귀여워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. 소리 질러! <laughs> 조금만 더 찍자. 근데 이거 너무 웃긴다. <laughs> 자, 좋아요. 자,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? 좋습니다. 야,
아, 정말 힘들다 이거. 네.
최상으로 바로 한번 가볼까요? 최상 가보자. 자, 이게 뭐야?
어?
챌린지! 난 교복 하나만 딸랑 들어있어서 교복 이거 챌린지. 자, 옷 주세요. 무슨 챌린지일까? 단추 푸는 게 좋아요? 잠그는 게 좋아요? 풀어. 자, 풀었어. 자, 그럼 무슨 챌린지인지 한번 봅시다. <laughs> 할 수 있잖아. 할 수 있잖아요. 자, 센터로 쓰세요.
아니 정말 이런 걸 보고 싶어요?
뭐라고? 소리 질러! 한 번만 더 보여달라고? 한 번 더 보여주면 할 수 있는 거야? 알았어요. 자, 그래. 한 번만 더 보여. <laughs> 할 수 있잖아. 할 수 있잖아요. 자, 센터로 쓰세요.
아니 정말 이런 걸 보고 싶어요?
뭐라고? 소리 질러! 한 번만 더 보여달라고? 한 번 더 보여주면 할 수 있는 거야? 알았어요. 자, 그래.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. 한 번 보여주면 할 수 있대. 좋았어. 자, 바로 갑니다.
아, 이거 못할 것 같은데?
센터 쓰세요. 자, <laughs> 음악 주세요. 소리 질러! <laughs> 계속 계속.
프리 프리 자유안무. 자, 박수 부탁드립니다.
아, 정말 모든 걸 다 했다. 휴지 좀 줘. 땀 좀 나게.
자, 됐습니다. 자, 포토 타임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제 카메라.
아,
소리 질러! 계속 계속! 프리 프리 자유안무. 자, 박수 부탁드립니다.
정말 모든 걸 다 했다. 휴지 좀 줘. 땀 좀 나게.
자, 됐습니다. 자, 포토 타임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제 카메라와 핸드폰 정.
아, 예.